여기가 못 들어가. 위로 들어가려면 안으로 들어가야 할 것 같은, 위로 올라가려면 안으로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 폭탄이 따라옵니다. 점프. 앞으로 옵니다. 뒤에서 옵니다. 유인을 해야 하나? 점프했는데 뭐지? Lock on 빵. 아하, 문짝에다가 이걸, 아, 됐다. 굳이 문짝을 조준하지 않아도 들어갈 수 있었다 이 말이죠. 빠샤! 너무 느려요. 사다리가 내려오는 동안 피해야 해요. 회복, 회복. 부서졌어. 취엔장. 이야, 꽤나 폭력이, 뭐야, 폭력이래. 폭격이 어마어마한디? 안돼. 느려. 네이선 드레이크처럼 뿅뿅하고 올라가란 말이야. 연필 박혀있고 요거 때리면 들어가겠지? 아, 아니네. <laughs> 키노피오였잖아. 아니다, 알아본 건 아닌데 때려보니깐 키노피오였다 그뿐입니다. <clears throat> 저장. 올라가서, 자, 레드 리본. 저기 종이 리본이 있어요. 빨간색 리본은 여기서 나온 거로군요. 오라버니가 그려진 마크가 있으니 아마 맞을 거예요. 저걸 부수면 돼요. 점프해서 콱! 안 돼.
피해요. 오우야.
아깝다. 맞힐 수 있었는데.
뭐야? 칠판? 뭐지 이건? 아, 색연필. 미사일 아티스트 색연필.
여기까지 오다니 당신 제법입니다. 저는 문방군단의 위대한 아티스트
We are artists, baby.
장피에르 색연필 22세입니다. 빨간색 종이 리본을 지키는 것이 올리님에게 부여받은 저의 사명. 당신 같은 팔랑팔랑 따위 화려한 미사일 아트로 납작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짱삐에 뭐? 그냥 색연필이라고 합시다. 역시 방해하고 있었군요. 잘난 척하지 마시라고요. 저는 종이접기라서 힘이 없지만, 아, 이것도 보스전이구나.
색색연필 12색, 22색, 22색. 팔랑팔랑한 당신의 몸을 제 캔버스로 삼아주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털기쫄준.
빛이 꺼져 있어요. 쉬는 중인가 봐요. On 패널이 있네요. 뭔가를 on 하는 걸까요? Fire down! 이렇게 들어가서 쑥 들어가서 이걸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했, 아, 아니죠. 이렇게 했, 이렇게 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하! 등짝을 칫! 전부 빗나갔냐고! 닫아버리면 어떻게 될까? 오케이. 헉, 망했다. 뚜껑이 닫혔잖아. 이제 미사일을 멈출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번엔 미사일이 대폭발이에요. 저 말 많은 입도 안쪽은 말랑말랑한가 보죠.
화살표를 이어라. 미사일이 다 터졌네. 잠깐만. 약점을 공격해봐요. 그 전에 시간을 좀 연장합시다. <clears throat> 자, 저기를 공격하려면 신의 손으로 공격해야 하는데 여기다 놓고 이쪽이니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쭉 가서 이렇게 일로 들어가서 신의 손으로 마리오의 액션. 나와라 종이손, 종이손, 종이손.
멋지다!
잡고 닫기. 그리고 두들기기. 가나연.
그런 건 시간 낭비지.
적의 액션.
가까이 오면 물뿌린다.
리로드.
미사일은 아직 많이 있습니다. 미사일 reload, reload, reload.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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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메 카드. 공격력 2배 마크가 있네요. 잠깐 얘를 돌리면은, 아, 이런 느낌. 쭉 가서 내려가서 얘를 밟고 아니네. 아니네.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것이야. 그 다음에 얘를 온을 눌러야 하니까 여기도 맞고, 아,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이게 최선이다. 아니네. 아, 맞다. 좋았어. 햄머를 받아라.
망치 나가신다.
얘를 이번에는 뒤에서 노려봅시다. 신의손을 등짝에 두고, 그 다음에 얘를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넣고 얘를 이렇게 하면은 바로 등짝에다가 신의손을 나와라. 종이손, 종이손, 종이손.
이야, 나는 종이손이다.
이 다음에 두들기는 건가요?
신의 손, 아, 신의 손을 이렇게 쓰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이번에 스위치를 on 해야 되니까 일단 뒤로 가야 하니까 얘도 먹고 싶은데, 근데 그럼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됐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여기서 공격력 2배도 먹고 싶지만 그건 포기하고 이렇게 한 다음, 잠깐만, 잠깐만, 시간 연장. I need a more time. I need a time. 아, 저 느낌표 플러스 1을 포기해야 되나? 자, 저 뭐야, 저 4시 방향 쪽에 4시 방향의 두 번째에 있는 아래를 보고 있는 화살표 있죠? 요거를, 안 되는데. 이건 이게 맞는데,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 잘못 눌렀나? 남아있는 미사일
전부 날려서 끝장을 내주겠습니다.
서 등짝을 때리는 건 먼저 생각해. 지금! Great. 뻥뻥뻥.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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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여기서 완벽하게 이해했어. 저 느낌표 플러스 1을 먹은 다음에 뚜껑을 닫고 그 위를 밟아야 돼.
필살기? 뭐냐고. 이번엔 무조건 등짝 때려야 돼. 알잖아, 난 말야. 회복? 아! 아! 잘못했다. 다 맞게 생겼네. 큰일 났다. 데미지 안 들어갈 텐데. 들어가긴 하는데. 카드? 그렇게 세진 않았어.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 앞으로 계속 이것만 쓰나 보다. 아싸리 이렇게 해봐. 아싸리 이렇게 해서 미사일을 잡아봅시다. 종이손 서 박아버리기. 이게 답이었어. 으이. 좋아 좋아.
이럴 수가. 스케치조차 삐끗한 적 없는 이렇게 허무하게 당하다니. 아트는 예술은
예술은 폭발이다. 데이다라요? 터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신의손 마법진이 생겨서 신의 손으로 이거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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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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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서 종이롤을 흩뿌린다. 아니, 이렇게 된다고? 빨간색 풀렸고요. 자, 보라, 파랑, 노랑, 초록 총 4가지 남았네요.
Congratulations! Red ribbon cleared. 이것은 팔랑팔랑 보따리가 레벨업. 좀 더 많은 팔랑팔랑을 보관할 수 있게 되었나? 해냈어요. 클리어예요. 주머니가 좀 더 커졌어. 해추로 가볼까요? 다음은 파란색일 거야. 분명 빨간 리본 쪽에서 잠깐만. 볼 수 있나 이거? 망원경 10코인. 뭐야? 야, 이것 좀 무서운데? 야, 아까 좀 소름 돋았어. 씨, 내가 볼라 했는데. 얘도 혹시 모르니깐 때린다. 얜 없나 보다. 끝? 저게 다야? 아, 네, 날아간 20코인. 바닥에 있던 낙서가 깨끗하게 없어졌어요. 색연필이 사라져서 길이 없어졌나봐요. 나오세요. 열리세요. 안에서 미는 거였어요. 이제 카이단. 피곤하군. 꺼져. 꺼지라고. 케이블카가 여기 있지?
백과에서 제공된 정보입니다. 케이블카는 삭도교통의 일종으로서 하나 이상의 삭을 통해 지면 위에 떠있는 객실을 통해 승객을 운송하는 소규모 교통수단이다.
오케이 구글 꺼져. 오케이 구글.
바람과 함께 사라지겠습니다.
사라져.
다음은 에서 찾은 내용입니다.
와, 씨. 얘 갑자기 왜 이러지? 무섭게? 아니요. 아니, 나는 세이브하고 끄고 싶은데 끝내주질 않아. 어? 새로운 캐릭터가 있나?